숫자 두 개가 있고 이 숫자를 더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딱 보면은 이제 30이 나와요. 왜냐하면 10과 20을 더한 결과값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이니까요. 그래서 여기 프로그램 우리한테 잘 전달을 하고 있어요. 자, 만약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이제 친구한테 선물을 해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서 이렇게 소개를 하겠죠. 야, 친구야, 내가 프로그램 만들었는데 이거 사용해봐. 이거 10이랑 20이랑 더한 결과값이 나오는 프로그램이야. 라고 해서 친구가 받았어요. 그래서 친구가 이렇게 실행을 해보니까 30이 나오네요. 그죠? 단 친구는 프로그래밍을 모르는 친구예요. 그냥 여러분이 이렇게 만든 거를 실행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실행했더니 30이 나와요. 친구가 신기하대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야, 근데 나 10이랑 20 더하는 거 말고 100이랑 200 더하는 것도 결과 보고 싶은데 가능해? 라고 물어봐요. 가능합니까? 가능하죠. 누구는? 저는 가능해요. 근데 친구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친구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가 잠깐만 기다려봐 라고 해서 컴퓨터를 켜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바꿔서 다시 전달을 해요. 친구한테. 친구가 실행을 하면은 300이 나오니까 오, 맞아. 내가 원하는 거였어. 근데 원하는 게 또 생겼어. 이번엔 1000이랑 5000을 더하고 싶어 라고 부탁을 해요. 또. 그럼 또 제가 바꿔줘야겠죠? 그러니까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뭐가 제일 편합니까, 여러분? 친구가 궁금한, 그죠? 1000이랑 5000에 더한 값이 궁금하면 1000, 5000을 프로그램한테 직접 전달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겠죠. 대신 프로그램 이 코드를 작성하는 건 개발자만 할 수 있으니까 일반인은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반인이 자기가 원하는 값을 프로그램한테 쉽게 전달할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그게 인풋이에요. 코드로 하는 게 아니라 완성된 프로그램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값을 프로그램에 전달할 수 있게 하는 방법입니다. 됐죠? 자, 그럼 코드에서 제가 이 값을 고치지 않고 이 결과값을 계속 바꾸게 해야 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자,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은 위에서 아래로 그냥 순차적으로 쫙 실행이 돼요. 자, 근데 이제 인풋, 입력이라는 행위를 하려면 몇 가지 문법이 존재하니까 요거는 외우셔야 돼요. 요렇게, 자, 요렇게 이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대소문자 잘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발자가 아닌 일반적으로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사람은 코드를 못 봐요. 그냥 이렇게 이 화면만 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실행을 시켰더니 그냥 300이 나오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여기 이 100과 200을 우리가 코드에서 이렇게 픽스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에서 키보드를 통해서 우리가 입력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그게 입력이에요. 자, 그러기 위해서 지금 제가 요거를 쓴 거고요. 자, 여기를 100으로 고정하면 안 되겠죠? 여기에 어떤 숫자? 몰라요. 이거는 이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사람이 결정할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그 방법이 이제 요 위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코드에서 요 sc 있죠, sc. 자, 요걸 활용하면 돼요. sc.next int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자, 요거 뒤에 int라고 적혀져 있는 거 보면 대충 짐작이 가실 텐데 숫자를 입력받는 명령어입니다. 그렇죠? 자, 일단 하나만 해볼게요, 여러분. 하나만. 이렇게 하나만 해볼게요. 자, 원래라면 프로그램이 한 줄, 한 줄, 한 줄 실행돼서 num1이라는 변수의 값이 출력되고 끝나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시면은 출력되고 있지 않아요. 이 출력문이 지금 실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여기서 입력을 받겠다라고 명령을 내렸고요. 아직 입력이 일어나지 않았죠? 그래서 입력이 완료될 때까지는 여기에서 대기를 합니다. 프로그램이 여기서 대기를 해요. 여기까지 안 내려갑니다. 자, 여기서 대기를 하고요. 언제까지 대기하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콘솔창 있죠? 여기서 어떤 숫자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자, 100이라고 입력하고 엔터까지 치셔야 입력이 완료가 됩니다. 엔터를 딱 치면 입력이 완료가 되면서 여러분이 이 프로그램 사용하는 사람이 입력한 값이 이 변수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100을 입력했기 때문에 여기서 100이 출력되는 거예요. 자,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여기다가 부연 설명할게요. 자, 다시 실행.
자, 하면은 당신이 입력한 값은 출력이 안 되죠. 왜냐면 아직 여기 걸려 있습니다. 10번째 라인에. 언제까지? 엔터를 칠 때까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적어도 제가 코드를 고치지 않아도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일반인들도 프로그램한테 자신이 원하는 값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아, 나는 100을 전달하고 싶어. 이렇게 치면은 프로그램이 100이라고 인지를 하죠. 자, 됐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두 개의 값을 입력하고 싶을 수도 있어요. 값 두 개를 더하려면 하나 더 필요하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똑같이 한 번 더 입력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긴 첫 번째 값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죠? 자, 그리고 실행. 자, 첫 번째 값은 100이라고 입력하고요. 자, 그 다음, 그럼 이렇게 출력이 되고 나서 여기서 또 걸렸죠? 입력을 해야 되니까 200 하고 엔터를 쳐야 또 여기로 넘어오겠죠. 그리고 끝. 됐죠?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num1 더하기 num2. 이렇게 하면은 이제 최종 300 결과가 나오고요. 자, 아까 친구가 1000이랑 6000, 5000 더하는 거 궁금하다 그랬죠? 1000이랑 5000을 입력하면 된다. 코드를 단 한 줄 더 건드리지 않고서 원하는 값을 넣었을 때 그에 대한 출력이 나오는 거죠. 자, 됐습니다.